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일 세기란 서기 일 년에서 서기 구십구 년까지 일컫는데요. 역사를 접할 때 공간의 경계를 넘어 동시간대에 일어난 일들을 비교해보고 엮어서 보면 더 폭넓은 역사적 관점을 갖게 됩니다. 일 세기에 일어난 주요한 역사적 사건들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입니다. 중국에는 기원 전부터 한나라라는 거대한 통일왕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황제권이 약화된 틈을 타 한나라 황실의 외척이었던 왕망이 서기 팔 년 당시 네 살짜리였던 한나라의 황제 유자영으로부터 선양의 형태로 황제직을 물려받았습니다. 선양이란 중국 전설 속에 전해지는 양위 계승 형태로 동양에서 최대 명군이라 불리는 전설 속 인물 요와 순이 후계자를 지목할 때 세상의 평화와 안녕을 위해 세습이 아닌 능력 있고 덕이 있는 자에게 양보했다고 합니다. 황희 찬탈은 유교적 덕목에 위반되고 왕망이 아주 골수 유학자이다 보니까 선양의 빌미로 황제가 되었던 거죠. 중국 역사상 최초의 선양이었습니다. 이렇게 황제가 된 왕망은 국가명을 신나라로 바꾸었습니다. 신나라의 황제 왕망은 이상적인 유교사회를 꿈꾸며 다소 비현실적인 정치개혁들을 단행하면서 민심과 여론을 잃었습니다. 사유재산을 금지시키고 기존에 유통되던 오수전의 오십 배에서 심하면 오천 배에 달하는 가치의 화폐를 유통시키는 화폐개혁을 단행했다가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찾아오기도 했죠. 아울러 백성들에게 구휼의 목적으로 곡식을 대출하는 제도에 무이자를 적용하면서 국가경제가 파탄나버렸습니다. 왕망은 외교적으로도 실패했는데 고구려를 모욕하여 고구려의 잦은 침공을 받았으며 서역의 국가들도 시시때때로 신나라의 국경지대를 침략했죠. 남방 윈난성에서 반란이 일어나자 반란을 토벌하고자 이십만의 군대를 동원했지만 이십만 중 절반가량의 신나라군이 죽기도 했죠. 북쪽의 흉노족을 토벌하겠다며 왕망은 삼십만 명의 군대를 동원하지만 이도 별 소득 없이 국가 예산만 탕진시켰습니다. 결국 한나라 황족 출신의 남부 호족이었던 유수가 한나라의 부흥을 외치며 반란을 일으켰고 신나라로 북진하였죠. 북진한 유수의 한나라군은 중국 허난성 부근 곤양이란 곳에 주둔하고 있었는데 왕망은 무려 사십이만 명을 동원해 곤양으로 보냈지만 유수는 겨우 삼천 병력으로 신나라군을 격파합니다. 이 전투가 곤양대전인데요. 한나라군은 그대로 신나라의 수도 장안으로 들어와 점령합니다. 왕망은 사 일간 항전하던 중 부하들에게 피살되고 시체가 갈기갈기 찢기며 끔찍한 결말을 맞았습니다. 서기 이십삼 년 이렇게 신나라는 멸망했고 고작 십오 년간 황제 한 명뿐이었던 신나라는 중국 역사상 최단기 왕조로 끝이 나버립니다. 유수는 서기 이십오 년 황제로 추대되어 한나라의 부활을 다시금 공식적으로 선언하고 스스로 광무제로 등극했습니다. 수도는 낙양으로 삼았죠. 따라서 신나라 이후 광무제에 의해 부활한 한나라를 후한이라고 구분한답니다. 후한의 삼 대 황제 장제 치세 때는 장제가 반초를 통해 대규모 서역 원정을 감행했습니다. 서기 칠십오 년부터 수십 년에 걸쳐 사막의 전갈 반초는 대대적인 서역 원정을 떠났고 반초가 평정한 서역의 부족 국가만 무려 오십여 국에 이르렀습니다.
서기 팔십구 년에는 반초가 북쪽으로 올라가 한나라의 유화적인 남흉노와 연합해 한나라의 적대적이었던 북흉노를 토벌했습니다. 이후 남흉노는 한나라로 들어와 한나라의 복속을 받으며 살았고 토벌당한 북흉노는 중앙아시아와 동유럽까지 이주합니다. 북흉노의 서진에 따라 중국부 유럽에 분포하던 게르만족이 북흉노에 밀려 대거 남하합니다. 이게 그 유명한 게르만족의 대이동입니다. 이후 반초는 서역을 경영하는 한나라의 국가기관 서역도호부의 책임자가 되어 적극적인 서역 개척에 참여해 실크로드를 지금의 이란의 페르시아와 인도까지 확장시키죠. 서기 구십칠 년 반초는 부하 가명을 통해 더 서쪽으로 보내다가 중국 기준 세계 가장 서쪽 끝에 있는 나라라고 생각했던 대진국으로까지 가게 됩니다. 이 대진국이 바로 로마였습니다. 이제 한국을 볼까요? 일 세기는 고구려 백제 신라가 갓 건국되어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 때였습니다. 고구려의 경우 서기 삼 년 이대왕인 유리왕이 수도를 국내성으로 옮겼고 이후 약 사백 년 넘게 국내성은 고구려의 수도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서기 이십이 년엔 고구려의 삼 대왕 대무신왕이 부여 정벌에 나서 부여의 왕 대소왕을 죽이긴 했지만 부여군의 반격을 받아 정벌 자체는 실패합니다. 서기 삼십이 년에는 대무신왕이 아들 호동왕자를 낙랑국의 공주와 혼인시킨 뒤 호동왕자를 통해 낙랑공주를 속여 낙랑국의 자명고와 자명각을 부순 뒤 고구려가 낙랑국을 멸망시켰지만 얼마 안 있어 호동왕자는 스스로 목숨을 끊죠. 삼국사기에 의하면 서기 오십삼 년에 태조왕이 고구려의 육 대왕으로 즉위하면서 고구려 왕계는 계루부라는 부족의 고씨 집단이 세습하기 시작했습니다. 서기 오십육 년 태조왕은 동옥저를 정벌한 이후로 끊임없이 영토 확장에 나섰습니다. 어느 정도 영토 확장을 한 태조왕은 요동으로 진출하고자 후한을 공격했지만 번번이 실패하였죠. 백제의 경우 이 대왕 다루왕, 삼 대왕 기루왕 때가 일 세기에 해당하는데 일 세기 이후 사 대왕이 개루왕까지 합치면 세 명의 왕들이 연달아 왕에 무슨 무슨 루가 들어가죠. 루는 부여어로 추정하지만 정확한 뜻은 설마 무성하답니다. 신라는 이 대 남해차청, 삼 대 유리이사금, 사 대 탈해이사금, 오 대 파사이사금까지 일 세기에 해당합니다. 사 대 탈해이사금은 최초의 석씨성의 임사금이었고 삼국사기에 의하면 그의 치세 때 서기 육십오 년 경주 서쪽 숲에서 훗날 경주김씨의 시조가 되는 김알지가 태어났습니다. 이젠 서양으로 가보겠습니다. 일 세기 서양의 역사는 딱 한 단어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로마 제국. 서기로 넘어가기 직전 기원전 이십칠 년 아우구스투스가 로마의 초대 황제로 등극하면서 로마는 황제가 다스리는 로마 제국이 됩니다. 일 세기는 그러니까 서양에서는 로마 제국이, 동양에서는 후한이 수립이 되었던 동서양의 동시에 거대한 강대국이 들어섰던 시기였던 거죠. 로마의 초대 황제인 아우구스투스에서부터 십삼 대 황제인 트라야누스까지가 일 세기에 해당합니다. 이 사이 로마 제국은 이 대 황제 티베리우스, 삼 대 황제 칼리구라, 오 대 황제 네로 등 폭군들의 폭정이 있기는 했지만 꾸준히 영토를 넓히며 로마 제국의 영광을 구가했습니다.
일 세기의 로마 제국은 영토는 계속 넓어지지만 내적으로는 황실과 정계 내에서 암투가 반복되던 시기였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서기 육십육 년에서 칠십팔 년까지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던 유대인들이 로마 제국의 탄압에 불만을 품고 오늘날의 예루살렘 부근에서 대규모 반란을 일으켰다가 진압되는 일 차 유대 로마 전쟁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전쟁에서 진 이후로도 유대인들은 계속 로마 제국에 저항하다가 로마 제국은 유대인들을 아주 강경하게 진압하고 살아남은 이들을 대거 로마 제국 내륙으로 강제 이주시켜 팔레스타인 일대에서 유대인들의 힘이 약해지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일 세기의 팔레스타인 일대에서 일어난 가장 중요한 사건은 비씨와 AD를 나누는 기준이 되는 예수의 탄생이겠죠. 오늘날 팔레스타인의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예수의 탄생 연도를 서기 일 년으로 삼아 그 이전과 이후를 기원전과 기원 후로 나누기는 하지만 실제로 예수의 탄생 시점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학자들은 서기 일 년보다는 몇 년 전에 태어났다고 보고 있죠. 예수는 유대인이었고요. 일부 유대인들 가운데 특히 하층민들을 위주로 예수를 야훼가 보내준 메시아로 추대하고 예수를 따르던 무리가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가 메시아가 아니라고 여긴 유대인들도 많았습니다. 예수의 무리들은 기존의 유대인들과 로마 제국 당국의 심기를 건드릴 정도로 종교활동을 이어나갔고 결국 기존 유대인 커뮤니티와 로마 제국의 당국은 예수를 체포해 서기 삼십 년 혹은 서기 삼십삼 년 십자가형으로 예수를 처형하였습니다. 예수 사후 예수의 무리들은 예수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부활했다는 믿음을 전승하며 탄생시킨 종교가 기존의 유대교와는 구분되는 크리스트교였죠. 서기 칠십 년대 마르코 복음서가 집필이 되고 서기 팔십에서 구십 년대에 마테오 복음서와 루가 복음서가 만들어지면서 이것이 훗날 신약 성경으로 확장되죠. 크리스트교나 유대교나 로마 제국 입장에선 과도한 선전활동이 로마 제국의 체제를 사상적으로 약화시킨다는 판단하에 로마 제국은 크리스트교와 유대교를 동시에 다 탄압하고 박해했죠. 다만 크리스트교는 인종을 가리지 않고 하층민을 위한 종교였던 만큼 빠르게 확산되었고 교세 확장력만큼은 폐쇄적인 유대교보다는 훨씬 더 강했습니다. 다음으로 이란을 보겠습니다. 한때 세계 최초의 제국 페르시아 제국을 건설했던 이란이죠. 알렉산더에게 망한 페르시아 땅에는 셀레우코스 왕조라는 헬레니즘 왕조가 들어섰지만 로마에게 흡수당했고 카스피해 남동쪽에서 이란의 북쪽에서 흥기한 파르티아가 페르시아의 후예를 자처하면서 중동의 새로운 강자로 들어섰습니다. 파르티아가 건국된 시점은 기원전 삼 세기지만 그간 셀레우코스 왕조라는 헬레니즘 왕조가 로마와 중동 사이의 완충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기원전 육십사 년 셀레우코스 왕조가 로마에 흡수당하면서 로마와 파르티아가 국경을 맞대었는데 파르티아는 기원전 오십삼 년 카르의 전투에서 아직은 제국이 되기 전 로마의 로마군을 상대로 대승리를 거두며 로마의 동방팽창을 저지시킵니다. 로마 제국이 들어서고는 양국의 관계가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고 일 세기경 이란의 파르티아는 그나마 평화로운 치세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파르티안 샷이 이 파르티아에서 유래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계 사 대 문명에 속하며 아주 오래전부터 문명과 왕국을 만들어온 인도를 보겠습니다.
일 세기 인도는 여러 개의 나라들로 쪼개져 있었습니다. 인도 남부 지역에는 드라비다족 계열이 세운 여러 개의 왕조들이, 중부 지역에는 사타바하나 왕조가, 서쪽에는 스키타이족 계열이 세운 사트라프가, 서북쪽에는 가장 강력했던 쿠샨 왕조가 있었죠. 이 중 대부분의 국가들은 기원 전에 건국되어 계속 이어진 경우였는데 가장 강력했던 쿠샨 왕조는 서기 삼십 년에 건국되었습니다. 쿠샨 왕조의 건국 세력은 중국에서 월지라고 불렀습니다. 월지는 본디 중국 간수성에서 중앙아시아 일대에 거주하던 인도 유럽어 계열의 유목민 중 하나였는데 몽골 초원의 흉노족의 공격을 계속 받으면서 기존 영토를 상실했고 도주하던 월지인들이 자리를 잡은 곳이 오늘날 인도의 서북부 지역이었으며 그들이 만든 국가가 바로 인도의 쿠샨 왕조였죠. 지금까지 일 세기에 일어난 역사였으며 다음번엔 이 세기의 역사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